구십일 세가 된 한서준은 부산의 소박한 집에서 지평선을 바라보고 있었다. 전쟁의 기억은 수십 년이 지난 지금도 그의 마음속에 생생히 남아있었다. 그의 평화로운 은퇴 생활은 예상치 못한 편지 한 통으로 갑자기 중단되었다. 발신인은 한서준이 전쟁 중에 도망칠 수 있게 도와준 북한 군인의 손자 김지수였다. 누렇게 변한 종이에 쓰여진 그 편지는 불타는 세상을 떠올리게 했다. 전쟁 중에 서준은 부상당하고 절망에 빠진 김지훈을 만났다. 모든 명령을 무시하고 서준은 그를 도와 탈출시켰다. 전쟁의 참혹함 속에서 이 자비로운 행동은 예상치 못한 유대를 형성했다. 비무장지대 디엠지에서의 재회를 제안하는 지수의 제안은 서준이 상상조차 못했던 일이었다. 서준은 그 편지를 여러 번 다시 읽었고 각 단어는 그가 묻어두었던 감정을 불러일으켰다. 전쟁, 뜻밖의 우정, 그리고 자비로운 행동이 떠올랐다. 서준의 마음은 흥분과 불안 사이에서 갈라졌다. 결국 디엠지는 시간이 멈춘 듯한 곳으로 한국 분단의 끊임없는 상기였다. 편지에는 놀랍고 깊이 감동적인 사실이 담겨 있었다. 그 글들은 서준의 눈에 눈물을 자아냈다. 자신의 선행이 이렇게 오래 지속되고 깊은 영향을 미쳤다는 사실은 그가 결코 상상할 수 없었던 것이었다. 과거를 직면하기로 결심한 서준은 여행을 계획하기 시작했다. 지수의 편지에는 비밀스러운 만남이 언급되어 있어 긴장감을 더했다. 국경에서 할아버지의 기억을 간직한 젊은이를 만나기 위해 나라의 절반을 가로지르는 생각은 동시에 두렵고 흥미로웠다. 그가 그토록 바라던 평화가 그의 손이 닿을 수 있는 곳에 있을 것 같았지만 앞으로 무엇이 올지에 대한 불확실성은 그를 불안하게 했다. 짐을 싸면서 서준은 이 만남의 결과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었다. 지수는 무엇을 원할까? 그의 마음에는 질문이 쌓였지만 답을 찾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디엠씨로 가는 것임을 그는 알고 있었다. 집을 떠나면서 서준은 자신이 집이라고 부르는 곳을 마지막으로 돌아보았다. 이번 여행이 그의 인생에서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것임을 알고 있었다. 그는 자신의 운명을 형성한 전쟁의 기억을 다시 살리고 갈등의 시대에 형성된 우정이 시간과 이념의 시험을 견딜 수 있을지 알아볼 준비가 되어 있었다. 한서준은 떨리는 손으로 편지를 쥐고 있었다. 그의 인생을 바꿀 단어들의 무게를 느끼며 김지수의 편지는 단순한 메시지가 아니었다. 그것은 과거와 현재를 잇는 연결고리였다.
서준은 다시 읽기 시작했는데 각 줄은 기억과 감정을 되살렸다. 존경하는 한서준님. 편지는 이렇게 시작되었다. 제 이름은 김지수이며 김지훈의 손자입니다. 할아버지는 전쟁 중에 생명을 구해준 한국 군인에 대해 항상 이야기하셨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어렸을 때부터 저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저는 북한 군대의 중위이지만 많은 사람이 모르는 비밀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수의 말은 깊이 울려 퍼졌고 각 문장은 서준이 남긴 유산에 대해 더 많은 것을 드러냈다. 할아버지는 당신의 자비로운 행동을 결코 잊지 않으셨습니다. 편지는 계속되었다. 그는 혼돈과 파괴 속에서 인간미가 담긴 순간이 있었다고 항상 말씀하셨습니다. 당신의 용기에 영감을 받아 저는 자유를 찾는 사람들을 돕기 위해 제 몫을 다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제 목숨을 걸고 북한 탈북자들이 한국으로 도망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이는 당신의 용기와 자비에 대한 경의로 하는 일입니다. 서준은 그 말을 읽으면서 목이 메었다. 지수가 자신의 발자취를 따라 탈북자들이 자유를 찾을 수 있도록 돕고 있다는 사실은 그의 눈에 눈물을 자아냈다. 디엠지에서 만나 뵙기를 청합니다. 지수는 이렇게 썼다. 할아버지와 당신이 간접적으로 해방시킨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그 부탁은 분명했지만 엄청난 감정적 부담을 안고 있었다. 편지는 만남이 어떻게 이루어질지에 대한 상세한 지침을 담고 있었다. 이 편지를 국경을 넘는 탈북자에게 맡겼습니다. 그녀는 당신의 이름을 조사하여 찾았습니다. 제가 위험을 무릅쓰고 이 부탁을 하는 이유는 희망과 두려움 때문입니다. 디엠지에서는 북측에 있을 때 당신의 눈에 띌 것입니다. 이 역사적인 순간을 함께 나누기를 바랍니다. 서준은 지수의 말을 여전히 흡수하며 다양한 감정을 느꼈다. 자부심도 있었지만 동시에 엄청난 책임감도 있었다. 그는 그 만남이 단지 두 사람의 재회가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화해의 상징이 될 것임을 알고 있었다. 앞으로 나아가기로 결심한 그는 자신의 삶에서 새로운 장을 여는 여행을 준비하기 시작했다. 편지의 모든 세부 사항이 그의 마음속에 새겨진 것 같았다.
지수의 할아버지의 이야기, 자유를 위해 모든 것을 걸고 싸우는 젊은 중위의 용기, 그리고 과거와 현재를 잇는 연결고리가 서준이 상상도 못했던 감정의 모자이크를 형성했다. 그는 그 여행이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여정 중 하나가 될 것이며 앞으로 다가올 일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 김지수는 할아버지가 들려준 이야기들에 대해 항상 궁금해했다. 어릴 적부터 전쟁 중에 자신의 생명을 구해준 한국 군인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며 자랐다. 그 이야기는 언제나 할아버지의 눈에 감사와 존경의 빛을 띠게 했고 그것은 지수를 항상 궁금하게 만들었다. 그는 그 이야기 속에 더 깊은 의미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그것을 탐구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했다. 할아버지의 오래된 은신처를 방문하는 동안 지수는 오래된 일기장을 발견했다. 시간의 흐름으로 인해 노랗게 변색된 페이지를 넘기면서 그는 전쟁과 한 서준과의 만남에 대한 세부 사항을 발견했다. 할아버지의 말은 당시의 고통, 고난, 그리고 모든 것을 바꾼 예상치 못한 자비로운 행동을 생생하게 그려냈다. 그 일기장은 혼란 속에서도 인간미를 지키려 했던 할아버지의 묵묵한 증언이었다. 일기의 발견과 그 속에 담긴 이야기들은 지수에게 필요한 동기부여를 주었다. 일기의 각 단어는 그가 하는 일의 중요성을 강화시켰다. 탈북자를 돕는 그의 임무는 단순한 반체제 행위가 아니라 수십 년 전에 시작된 자비의 유산이었다. 지수는 이 유산을 가능한 모든 방법으로 기리기로 결심했다. 지수는 언젠가 한 서준을 만나 감사의 마음을 직접 전해야 한다는 것을 알았다. 편지를 쓰기로 결심한 것은 한 젊은 탈북 여성을 국경으로 도울 때였다. 그녀를 성공적으로 넘긴 후 그는 그녀에게 편지를 건네주었고 그녀가 서준을 찾아 편지를 전달해주기를 바랐다. 지수는 답장을 기다리며 이 만남이 많은 삶을 바꿀 수 있음을 알고 있었다. 약속된 날이 다가오자 지수는 불안과 희망이 뒤섞인 감정을 느꼈다. 그는 그 순간이 자신의 삶뿐만 아니라 한 서준의 삶에도 중요한 순간이 될 것임을 알았다. 디엠지, 분단과 갈등의 상징이 이제는 의미와 감정이 가득한 재회의 무대가 될 것이다.
지수는 자신의 행동의 결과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었고 자신의 임무에 영감을 준 사람을 만날 준비가 되어 있었다. 한서준은 지수의 편지와 그 깊은 의미를 생각하며 며칠을 보냈다. 그가 구해준 남자의 손자를 만나기 위해 디엠지로의 여행을 준비하기 시작했다. 모든 세부 사항이 신중하게 계획되어야 했다. 물리적인 준비뿐만 아니라 정서적인 준비도 필요했다. 그는 이번 만남이 그의 삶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임을 알고 있었다. 서준은 몇몇 친구와 가까운 가족에게 연락하여 자신의 결정을 설명하고 지지를 요청했다. 많은 이들이 그의 안전과 이 만남이 가져올 감정적 부담을 걱정했지만 모두 이 순간의 중요성을 이해했다. 모든 것을 걸고 자유를 위해 싸우는 젊은이 지수는 그를 영감을 준 사람을 만날 자격이 있었다. 여행을 준비하는 동안 서준은 전쟁 중 김지훈과 함께했던 순간들을 되새겼다. 오랜 시간 억누르려 했던 기억들이 이제는 강렬하게 되살아났다. 부상당한 지훈을 처음 만났던 순간부터 그의 탈출을 보장했던 순간까지 모든 기억은 어두운 시기 속에서도 인간미를 나타내는 증거였다. 준비하는 동안 서준은 불안함을 계속 느꼈다. 디엠지로의 여행은 길고 지칠 것이었지만 그를 가장 걱정시키는 것은 그곳에서 무엇을 마주하게 될지였다. 지수가 어떤 사람일지, 어떻게 그가 그런 억압적인 체제 속에서 활동할 수 있었는지, 자비의 불씨를 어떻게 유지해왔는지 궁금했다. 기대는 크고 서준의 마음은 복잡한 감정들로 가득했다. 출발일, 서준은 모든 준비를 마지막으로 점검했다. 그는 이번 여행이 자신에게뿐만 아니라 지수에게도 의미 있는 경험이 되기를 바랐다. 비록 거리가 떨어져 있더라도 서로를 보고 인식하는 단순한 행위가 엄청난 상징적, 감정적 힘을 지니고 있음을 그는 알고 있었다. 기차를 타고 디엠씨로 향하는 동안 서준은 창밖을 내다보며 다가올 일을 생각했다. 지나가는 풍경은 그의 감정적 여정을 반영하는 듯했다. 기복이 많고 평온과 긴장의 순간들로 가득했다. 그는 이번 여행이 단순한 물리적 이동을 넘어 자신의 이야기와 나라의 역사를 통과하는 순례가 될 것임을 알고 있었다. 한서준은 기차 창밖으로 풍경을 바라보며 디엠지에 가까워질수록 그의 마음은 점점 더 무거워졌다.
산과 들판이 빠르게 지나갔지만 그의 마음은 과거와 미래의 생각으로 가득 차 있었다. 여행은 길었지만 그는 가뿐히 인생에서 기다려온 순간에 가까워지고 있음을 알았다. 불안과 기대가 섞여 그의 마음속에서 소용돌이쳤다. 마지막 역에 도착했을 때 서준은 깊이 숨을 들이마셨다. 주변의 분위기는 긴장감으로 가득 차 있었고 한국 분단의 역사적 무게가 실려 있었다. 그는 택시를 타고 디엠지의 관광지로 향했다. 차 안은 조용했으며 운전사는 때때로 백미러로 호기심 어린 시선을 던졌다. 서준은 다가올 일을 생각하며 마음을 다잡고 있었다. 현장에 도착했을 때 서준은 관광 안내원과 경비원들로부터 그곳의 규칙과 제한 사항에 대해 설명을 들었다. 디엠지는 매우 엄격하게 통제되는 지역이었고 잘못된 행동 하나로 문제가 생길 수 있었다. 그는 상황의 심각성을 인지하며 안내원의 지시를 주의 깊게 따랐다. 안내원은 그를 관찰 지점으로 데려가 그곳의 역사와 중요성에 대해 간단히 설명했다. 그러나 서준에게 이 순간은 훨씬 더 개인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었다. 기다리는 동안 서준은 지수의 편지 내용을 떠올렸다. 특히 자신의 정체성을 확인하기 위해 할 미세한 손짓에 대한 지침을 기억했다. 지수는 왼손을 몸 옆으로 살짝 흔드는 신호를 보낼 것이라고 썼다. 서준은 그 신호를 간절히 기다리며 과거의 기억과 감정들로 가득 찬 채 시간을 보냈다. 공기는 긴장감으로 가득 차 있었다. 서준은 북측을 주의 깊게 살펴보며 지수를 식별하려 했다. 기다림은 끝이 없어 보였지만 그는 곧 지수를 보게 되리라는 것을 알았다. 그의 행동이 남긴 유산이 젊은 장교에게 반영된 것을 보는 것은 깊은 자부심과 성취감을 안겨주었다. 그는 그 순간이 두 사람의 삶을 영원히 바꿀 것임을 알고 있었다. 서준은 관찰 지점에 자리 잡고 심장이 빠르게 뛰는 것을 느꼈다. 약 삼십 미터 떨어진 곳에서 그는 건물과 북측 경비병들을 볼 수 있었다. 서준은 주변을 둘러보며 지수를 찾았고 기대와 두려움으로 가득 찬 마음을 가졌다. 그리고 갑자기 그를 보았다. 북한 군복을 입은 젊은 장교가 눈에 들어왔다.
그 젊은 장교는 서준을 똑바로 바라보고 있었다. 그 순간 시간은 멈춘 것 같았다. 지수는 몸 옆으로 왼손을 살짝 흔들며 서준이 적은 신호를 보냈다. 그 미묘한 신호는 그의 정체성을 확인시켜 주었고 서준에게 즉각적인 안도감을 주었다. 이에 서준은 오른쪽 어깨를 살짝 긁는 답신 신호를 보냈다. 지수는 은밀하게 그 신호를 되돌려 주었고 서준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두 사람 사이에 물리적 거리는 존재했지만 그 순간에는 중요하지 않았다. 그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수십 년과 국경을 넘어 이어진 이야기에 연결되었다. 두 사람은 몇 순간 동안 가만히 서서 그 순간의 강렬함을 받아들였다. 서준은 안도감, 기쁨, 슬픔, 그리고 깊은 연결감을 느꼈다. 지수도 역시 감격한 표정으로 눈에 감사와 존경을 담고 있었다. 디엠지에 의해 물리적으로는 떨어져 있었지만 그 침묵의 교환은 말보다 더 큰 의미를 지니고 있었다. 서준은 지수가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들으며 자랐던 것을 기억했다. 전쟁의 혼돈 속에서 자비를 선택한 한국 군인의 이야기. 그 순간은 모든 이야기가 절정을 이루는 순간이었다. 그의 자비로운 행동이 젊은 장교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를 직접 목격하는 것은 깊은 자부심과 성취감을 안겨주었다. 서준과 지수는 천천히 몸짓으로 대화를 시도하기 시작했다. 서준은 가슴을 가리키며 감사의 마음을 표시했다. 지수는 고개를 끄덕이며 같은 제스처를 은밀하게 따라하며 그들이 공유하는 감정적 연결을 인정했다. 주변의 경비원과 관광객들은 사라진 듯 두 사람만이 존재하는 순간이었다. 디엠지의 차가운 바람이 부드럽게 불어왔다. 서준은 더 이상 가까이 다가갈 수 없음을 알았다. 그러나 지수의 단순한 존재와 그들의 눈맞춤, 제스처의 교환만으로도 수십 년의 불확실성을 채우기에 충분했다. 그는 그 만남이 두 사람의 삶을 영원히 바꿀 것임을 알고 있었다. 마침내 몇 분 후 서준은 마지막 작별 인사를 하며 손을 임에 대고 군사 경례를 보냈다. 지수도 경례로 답례하며 얼굴은 진지했지만 눈은 감정으로 빛나고 있었다. 그들은 그 순간이 영원히 기억될 것임을 알았다. 화해와 희망의 상징으로서. 서준은 천천히 관찰 지점을 떠나면서 마음이 가벼워짐을 느꼈다.
비록 물리적 거리는 여전히 존재했지만 감정적 장벽은 허물어졌다. 그는 자신의 자비로운 행동이 지속적인 유산을 남기고 지수가 자유와 인간성을 위해 싸우도록 영감을 주었음을 알았다. 부산으로 돌아온 한서준은 정원에 앉아 자신의 삶을 변화시킨 만남에 대해 생각했다. 디엠지로의 여행과 지수와의 짧지만 강렬한 재회는 그의 마음에 예상치 못한 평화를 가져다 주었다. 그는 전쟁 중 자신의 자비로운 행동이 영향을 미쳤음을 항상 알았지만 그것이 지수의 삶과 탈북자를 돕는 그의 일에 어떻게 영향을 미쳤는지를 직접 목격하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다. 서준은 오래된 사진 앨범과 전쟁의 기억을 담은 일기장을 꺼냈다. 페이지를 넘기면서 그는 자신의 행동이 시간이 지나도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를 깨달았다. 디엠지에서의 만남은 단순한 두 사람 간의 화해가 아니라 분단과 갈등을 넘어 인류애가 승리할 수 있다는 희망의 상징이었다. 그 순간의 기억은 그의 마음속에 생생하게 남아있었다. 지수의 눈빛은 감사와 존경으로 가득 차 있었다. 그것은 가장 단순한 자비의 행위도 오랜 유산을 남길 수 있다는 증거였다. 서준은 이 이야기를 미래 세대와 공유해야 한다는 책임감을 느꼈다. 그들이 공감과 상호 이해의 중요성을 이해할 수 있도록 서준은 자신의 기억을 자세히 기록하기로 결심했다. 그의 손자와 증손자들이 김지수의 가족과 얽힌 이야기를 알 수 있도록 그는 그들이 전쟁 속에서도 인간미가 승리할 수 있음을 알게 하고 싶었다. 날이 갈수록 서준은 전에 느껴보지 못한 내면의 평화를 찾았다. 그는 자신의 자비로운 행동이 세상에 흔적을 남기고 지수에게 영감을 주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다. 그리고 그 사실은 그에게 깊은 목적과 만족감을 안겨주었다. 그의 삶의 이야기, 지수의 이야기와 얽혀있는 것은 자비와 인간성이 미래를 형성하는 진정한 힘이라는 영원한 상기였다. 서준은 지평선을 바라보며 미소 지었다. 그는 자신의 자비로운 유산이 그의 떠난 뒤에도 계속해서 삶을 영감 주고 변화시킬 것임을 알고 있었다. 이해와 공감을 통해 장벽을 넘을 수 있는 미래에 대한 희망은 그의 삶의 가장 큰 성취였다. 이 감동적이고 영감을 주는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동영상을 좋아요와 채널 구독을 잊지 마세요. 알림 설정을 켜서 다음 이야기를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화면에 나타나는 다른 동영상도 시청해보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